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천 달러로 거래를 시작했는데 다른 거래소였다면 수수료만큼 돈이 사라지는 소리가 들렸을 겁니다. 하지만 빙엑스에서는 그 수수료가 공중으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페이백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예를 들어 일반 거래소는 거래하면 할수록 수수료가 쌓인다. BingX referral 가입 거래하면 할수록 수수료가 줄고 심지어 되돌려 받습니다. 이건 단순한 거래소 혜택이 아닙니다. 거래할 때마다 잃는 돈이 아니라 거래할 때마다 쌓이는 보너스. 그게 바로 BingX referral payback입니다. 돈을 쓰는 거래소는 많습니다. 하지만 돈을 돌려주는 거래소는 빙엑스입니다. 지금 바로 referral로 가입하고 거래할수록 돌려받는 진짜 혜택을 경험하세요. 페이백을 위해선 추천인 코드가 꼭 필요합니다. 추천인 코드로 가입하시고 여러분의 권리와 혜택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테더비트와 함께 하세요.